이천이십오 년 소상공인 자영업자 정부지원금 일 인당 오십만 원 사업자 지원금 신청 방법 총정리. 이천이십오 년 정부가 소상공인 지원금 정책을 통해 자영업자의 부담을 줄이고자 정부정책지원금 형태로 일 인당 오십만 원의 사업자 지원금을 지급합니다. 이는 실질적 생계와 운영비용에 도움을 주는 정부 지원금으로 전국 자영업자에게 경제성 높은 정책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번 지원은 전기요금, 가스요금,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등 필수 고정비에 사용할 수 있는 크레딧 형식으로 제공되며 특히 대구지원금 포함 전국적으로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지원금 중 실질적으로 체감 효과가 큰 정책 중 하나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영업자 지원금으로 분류되는 이 사업은 유흥업 등 일부 업종을 제외한 거의 모든 소상공인이 신청 가능하며 신청은 사업자 등록번호 끝자리를 기준으로 순차적으로 진행됩니다. 해당 사업자 지원금은 현금이 아닌 포인트 형식이지만 실질적 공과금 납부가 가능하다는 점에서 활용도가 높습니다. 신청은 네이버에서 부담경감 크레딧을 검색하면 접속할 수 있는 공식 홈페이지에서 진행됩니다. 신청하기를 클릭하고 열 개 카드사 중 원하는 카드사를 선택한 뒤 본인의 사업자 등록번호를 입력합니다. 간단한 자가진단 항목을 체크하고 본인 인증 과정을 거치면 신청 절차는 마무리됩니다. 정부정책지원금이므로 행정정보 공동이용 동의를 꼭 체크해야 증빙 서류를 별도로 제출하지 않아도 됩니다. 선택 약관 중 마케팅 동의는 생략해도 되며 핵심은 행정정보 자동 활용 동의입니다. 신청이 완료되면 대상자 여부를 정부가 자동 검토한 후 개별 알림톡을 통해 지급 여부가 통보됩니다. 이후 본인이 선택한 카드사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카드 등록을 하면 오십만 원 지원금이 크레딧으로 지급됩니다. 전기요금 납부는 한전 고객센터 백이십삼 혹은 환전 앱을 통해 자동이체 설정이 가능하며 가스요금 납부는 지역에 따라 카드 결제가 가능한 회사들이 다양합니다. 대성에너지, 삼천리 지역난방공사 등 현장 결제도 지원됩니다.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납부 역시 카드 납부를 선택하여 이 정부 지원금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각 카드사별 문의처와 사용 방식은 신청 시 제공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자영업자 지원금은 신청 자체는 간단하지만 반드시 기한 내 신청하고 정확하게 절차를 따라야 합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정부의 사업자 지원금 정책은 정기적인 고정비를 직접적으로 낮춰줄 수 있다는 점에서 소상공인에게 매우 유의미한 정책 지원금이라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별도로 배달 택배비 최대 삼십만 원 지원금도 함께 진행되고 있으니 해당되는 자영업자는 이 기회도 함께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단순한 생존이 아닌 안정과 성장의 원년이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정부정책지원금은 단순한 일회성 현금 지원이 아니라 실질적인 경제적 회복과 경영 안정에 도움을 주는 전략적 제도입니다. 지원받을 수 있을 때 반드시 신청해서 당신의 사업 운영에 실질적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정부에서 나오는 지원금은 자영업자 지원금, 개인 지원금 모조리 다 받고 아까운 우리의 세금을 탕진하는 국회의원들을 감시하고 지적하는데 노력합시다. 국민이 나라를 살리고 국회의원들, 정치인들이 나라를 죽인다는 것에 동의하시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죽어가는 대한민국 더 이상 방관하면 우리의 미래는 없습니다. 감사합니다.